한국에 놀러온 외국인 친구 아직도 뻔한 곳만 데려가시나요? 오. It's crowded. 이런 반응이 나오면 정말 난감하죠. 이제 뻔한 곳은 그만. 데이터가 증명하는 외국인들의 찐 한국 여행지 top ten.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십 위는 안동 하회마을입니다. 넷플릭스 킹덤에 나온 갓과 고택 체험은 외국인들에겐 신세계 그 자체죠. 구 위 수원 화성입니다. 성곽길 야경을 걸으며 열기구를 타면 그날 인스타그램 스토리는 이걸로 도배됩니다. 팔 위는 설악산 국립공원. 등산 좋아하는 친구에겐 한국의 알프스죠. 특히 가을 단풍 시즌엔 줄이 끝이 없어요. 칠 위 전주 한옥마을. 한복 입고 본고장 비빔밥을 먹으면 시간 여행하는 느낌이거든요. 육 위 남이섬. 메타세쿼이아 길에서 사진을 찍으면 영화 주인공이 된 기분이래요. 오 위 여기가 대박입니다. 바로 디엠지 비무장지대. 우리에게는 아픈 역사지만 세계 유일 분단국가를 보는 특별한 경험입니다. 사 위는 경주입니다. 불국사, 첨성대도 인기지만 황리단길 힙한 카페와 포토존까지. 삼 위 부산. 감천문화마을의 알록달록한 골목길과 해운대의 화려함이 공존하죠. 이 반전 매력이 끝내줍니다. 이 위는 제주도입니다. 성산일출봉과 에메랄드빛 바다. 유네스코가 인정한 자연 그 자체. 대망의 일 위 역시 서울입니다. 경복궁 야간개장과 북촌 한옥마을, 그리고 성수동 카페 투어까지. 전통과 트렌드가 섞인 이 vibe. 이제 외국인 친구 오면 어디 갈지 고민 끝이죠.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. 이 영상 저장해두고 꼭 써먹어보세요.